대한민국과 미국의 정상회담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오며 전 세계가 한국의 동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양국은 이박 삼일 동안 진행되는 이번 정상회담에서 군사 안보를 축으로 한 한미동맹의 지평을 경제 안보 기술로 확대하는 방안을 폭넓게 논의할 예정인데요. 그런데 이와 관련해 최근 한국이 소강 상태로 접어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매우 중요한 국가로 거듭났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오랜 전쟁으로 인해 물자 부족에 시달리는 미국과 러시아가 무기 생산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가운데 강력한 무기를 가진 한국이 이 전쟁의 승자를 결정 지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이번 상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러시아에서 열린 전승절 당시 화려한 전승절과는 달리 세계 각국은 러시아의 전승절에 냉담한 반응을 보이며 푸틴의 행보를 비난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의 항복을 받아내고 당당하게 승전국으로 이름을 올렸던 과거와 달리 전쟁을 일으킨 전범국으로 평가받는 오늘날의 러시아에서는 과거의 영광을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이죠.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전승절 행사에서 푸틴은 자국 국민들에게 전쟁은 불가피하고 옳은 결정이었다고 주장하며 서구 세계의 불합리한 제재를 감당하면서도 전선에서 싸우는 러시아인들이 자랑스럽다고 선언했는데요. 하지만 그가 자랑하는 러시아인들의 싸움은 그 명성에 비하면 한없이 초라했습니다. 압도적인 병력으로 우크라이나를 정복하고 그 너머에 있는 다른 국가까지 정복할 것이라 예견했던 초반의 전쟁 양상과 다르게 전쟁은 시행착오로 번복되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러시아의 주요 병력이 우크라이나군에 의해 잡히는 것을 본 많은 군사 전문가들과 외교관들은 러시아의 군납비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심각하다고 관측했습니다. 중국산 타이어로 인해 진창에 잠기는 것은 물론이고 우크라이나 시민들이 준 음식을 무방비로 섭취한 끝에 목숨을 잃는 일이 일어나는 허점을 드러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상황은 바로 러시아가 자랑하는 전차와 고급 무기들이 우크라이나에서 운용하는 재블린과 드론들의 활약 앞에 어떠한 파괴력도 내지 못하는 한없이 무력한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영국 일간지 더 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전략국제문제연구소 마크 캔시언 선임 고문은 지난 두 달간 파괴당한 러시아 탱크와 항공기가 각각 러시아 이 년치 생산물량과 일 년치 생산물량으로 추측된다고 충격 발표를 하기도 했는데요. 러시아 연간 생산물량을 어림잡았을 때 탱크 이백오십 대, 항공기 백오십 대가 최대 생산물량으로 지금까지 소진한 숫자를 볼 때 러시아는 추가 생산할 여력이 없는 것으로 파악된다고 씨에스아이에스는 분석했습니다. 정밀 미사일 역시 비축량의 칠십 퍼센트를 사용할 정도로 낭비했지만 현재 우크라이나를 제대로 점령하기는커녕 기존 병력들마저 우크라이나 군이 운용하는 무기에 박살나는 게 러시아가 처한 상황입니다.
러시아가 추가 생산을 위한 자원을 확보하는 것이 문제지만 이것도 미국이 유럽과 공조해서 펼친 금융 제재로 인해 제대로 원자재를 확보하지 못한 것이 큰 방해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전쟁으로 인해 각 국가들이 물자 수출을 제한 정밀 반도체 칩은 물론이고 군수 물자의 필수적인 강철 및 스크랩도 부족했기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전쟁 물자를 확보하는 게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만 이런 물자 부족의 문제를 겪고 있는 것이 아닌데요. 우크라이나 군 역시 오랜 전쟁 수행으로 인해 보유하고 있던 탱크와 미사일 등 주요 무기들이 소진되는 한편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에 무기 수출을 부탁하는 입장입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 병력이 제대로 싸울 수 있게 도와준 국가로 특히 미국이 생산한 재블린은 러시아 전차를 잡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무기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에서 재블린 공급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우크라이나 지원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와 이제까지 미국의 지원을 믿었던 우크라이나는 갑작스러운 미국의 요청 거절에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미국이 지원할 수 없었던 이유는 러시아와 마찬가지였습니다. 미국 역시 수요에 비해 공급이 모자라면서 주요 무기 수출에 차질이 생긴 것입니다. 비대칭 무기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재블린은 한 개당 한화로 이억에 해당하는 무기로 소형 사이즈의 무기이지만 제작과 생산의 시간이 필요한 첨단 무기로 대량 생산이 불가능한 물건입니다. 처음에 미국이 재블린을 제공했을 당시만 하더라도 전쟁이 초기에 종료될 것으로 예측하고 초반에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기 위해 의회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무기 지원을 승낙, 다소 과할 정도로 재블린을 우크라이나에게 공급해 주었습니다. 다행히 전쟁에서 재블린은 성과를 거두며 우크라이나를 수호하는 수호 무기라는 칭호를 얻으며 미국의 압도적인 파워에 많은 국가들이 깜짝 놀랐는데요. 러시아조차 재블린을 두려워하며 우크라이나 전선 확대에 겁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장기화된 전쟁은 재블린 재고를 빠르게 소진시켰습니다. 뉴스위크 일본판의 조사에 따르면 미국이 지금까지 우크라이나에게 제공한 재블린은 약 칠천 기로 미국이 전체 보유한 이만에서 이만 오천 기의 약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적외선 유도 방식 대전차 미사일인 재블린은 미국 방산업체 레이시온과 록히드마틴이 공동 생산하는 제품으로 최대 이천오백에서 사천 미터 떨어진 탱크를 한 번에 파괴하는 성능을 갖췄는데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생산된 재블린은 지금까지 총 삼만 칠천칠백삼십구 기가 생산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생산된 수치와 현재 미국이 보낸 수치를 따져보면 상당수의 재블린이 이번 전쟁에서 사용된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소진되는 속도에 비해 추가 생산이 힘든 것이라는 점입니다. 호주의 유력 언론인 뉴스닷컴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압도할 수 있으며 이는 미국의 비대칭 무기 전력이 떨어지는 시점이라고 바라봤는데요. 실제로 미국의 지원을 받았던 우크라이나는 급속도로 힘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상황이며 지원 무기 요청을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영토를 수복하겠다던 젤렌스키 대통령 역시 놀라운 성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 정복 지역을 탈환하지 못한 것도 무기 부족에 따른 장악력 부족 때문이라 할 수 있죠.
조 바이든 대통령은 미 의회를 상대로 사십이조 원의 예산안을 빠르게 처리할 것을 당부하는 연설을 했습니다. 재블린 생산을 위한 재원 확보가 시급했던 것인데요. 탱크와 다른 무기들 역시 수량이 부족한 것은 매한가지였습니다. 심지어 우크라이나군은 노략한 러시아 탱크를 수리해 전선에 다시 배치할 정도로 기존 러시아 제 무기를 활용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은 이 문제 해결을 위해 고민에 빠졌는데요. 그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국가를 물색하다 떠올린 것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곧바로 우크라이나 측은 한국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기존의 한국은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해 구호물자를 제외한 그 어떤 살상무기를 수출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히며 우크라이나의 무기 지원 요청에도 정중한 거절 입장을 보였는데요. 이제는 과거가 되어버렸지만 러시아와 다양한 협업을 진행하며 친분을 다지기도 했고 러시아에 진출한 한인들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지 않기 위한 줄타기 외교의 일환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대한민국 측은 우크라이나를 돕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요. 그런데 최근 한국의 어려움을 미국이 대신 해결하겠다고 발벗고 나섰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물론이고 미국도 한국의 무기를 원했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전 세계는 한국을 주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 지원을 주제로 열린 마흔세 개국 국방관계자 회의에서 미 오스틴 국방장관은 한국 서욱 국방장관에게 우크라이나 무기 전달에 미국이 나서겠다는 입장을 내놓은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재블린에 꿀리지 않는 한국의 신궁과 현궁이 대표적인 무기 요청 리스트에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러시아제 탱크를 요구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의 요청 그대로 미국이 한국에게 무기를 요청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한국군이 불곰 사업으로 들여온 티 팔십유 전차를 포함 미국군이 요청한 무기 품목은 상당한 숫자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천하의 미국이 한국에게 무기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재블린에 비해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알려진 한국 무기는 이미 중동 국가는 물론이고 동유럽에서도 수량 신청을 할 만큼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한국은 미국의 요청에 대해 곤란하다는 입장을 보이며 미국의 제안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공장이라 불리는 미국마저 한국의 도움이 없으면 전쟁 수행이 불가능한 입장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이 즉각적인 대답을 내놓지 않자 미국은 물론이고 우크라이나까지 한국에게 매달리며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지한파로 알려진 안드리 니콜라엔코 의원은 한국의 지원이 절실하다며 다시 한번 예전 관계를 생각해 우크라이나의 지원을 부탁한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어 향후 전쟁이 종료되고 재건 사업이 시작되면 한국에게 재건 사업을 맡길 것이며 이를 위해 예산을 우선적으로 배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남겼는데요. 케이티를 비롯한 통신사들이 파이브지를 지원하거나 삼성병원이 우크라이나 병원의 의료진들을 돕는 데 있어 다른 나라의 시스템 대신 한국 시스템을 도입하겠다고 말하며 향후 사업에 있어 한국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을 제안한 것입니다. 실제로 도화엔지니어링의 경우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도와줄 것을 요청받은 회사로 향후 재건 사업에 있어 핵심 역할을 맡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을 향한 우크라이나의 간절한 요청, 심지어 군사 최강대국인 미국도 간절히 무기를 바라는 상황. 한국은 어떻게 대처할지 앞으로의 행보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계 육 위 무기 수출국인 대한민국은 이제 전 세계가 인정하는 무기강국입니다. 평화의 수호자로 거듭나는 한국의 선택을 지지하며 한국이 지금보다도 더 강력한 무기로 무장하는 국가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